그래서 중학교 수업에서도 계속 계산 틀렸거든요. 아까도 수학원 봤죠? 틀리는 거. 빨리빨리 체크해 주셔야 빨리 끝납니다. 일, 이, 삼, 삼, 사가 하나씩 적혀있는 공 A가 있고 B가 있네요. 네. A에는 일, 이, 삼, 삼, 사. 주머니 B에는 파인애플이야, 주머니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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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이 있다. 동전을 네 번 던져. 독립시행이란 얘기야. 앞면이 나온 횟수가 세 번 미만이면 A에서 두 개를 꺼내서 점수를 합하고, 앞면이 나온 횟수가 삼 회 이상이면 B에서 공을 세 개 꺼내서 점수를 합했을 때, 사, 아니다. 했을, 해서 육 점 이상이라는 사건이 벌어졌을 때, 조건부확률이죠. 그게 A 출신인 건 뭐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일단 A에서 꺼내서 육, 어, 육에, 육 점 이상일 때와 B에서 꺼냈을 때, 그러니까 A에서 꺼내서 육 점 이상, B에서 꺼내서 육 점 이상 분의 A에서 꺼냈을 때 육 점, 이거 계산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단 앞면이 나온 횟수가 삼 회 미만인 거부터 생각해보세요. 네 번 시행했는데 한 번도 되고 빵 번도 되고, 아, 너무 어려워. 영 번, 한 번, 두 번까지 다 해야 되니까. 아, 차라리 여사건으로 얘를 계산을 먼저 하는 게 좋겠다. 네 번 중에 세 번, 앞면이 세 번, 뒷면이 한 번. 얘도 괜찮고, 네 번 중에 네 번, 앞면이 네 번, 뒷면이 빵 번. 이거, 씨, 이거 됐죠. 이걸 합한 것이 앞면이 삼 회 이상 나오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 그거의 여사건이 삼 회 미만으로 나오시는 걸 거다. 십육분의 일이라는 건 똑같아요. 어차피 사 곱하기 일, 일, 사고요. 일 곱하기 일, 일, 일. 아, 그래서 얘가 십육분의 오구나. 그럼 얘는 십육분의 십일이겠네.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A에서 공 세 개를, 세 개였나? 두 개를 뽑는 건 일단 십육분의 십일의 확률이고, B에서 공 세 개 꺼내는 건 십육분의 오가 되시죠. 서로 다른 거야. 저는 주머니 안에 있는 거 번호가 같다, 색깔이 같다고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두 개를 꺼내요. 근데 합이 육 이상이어야 돼. 그쵸? 일 뽑으면 마탱이 간다는 얘기예요. 뭘 뽑아도 육이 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사 괜찮은 거죠. 삼, 사 괜찮은 거. 삼, 사 다른 거야. 그쵸? 근데 똑같은 걸 두 개 뽑을 수는 없죠. 동시에 뽑아야 되니까. 그쵸? 근데 삼, 삼은 있죠. 삼, 삼은. 몇 가지? 네 가지인 거야. 이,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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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사. 네 가지가 있죠.
그러면 다섯 개 중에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두 개를 뽑는 거지. 두 개를 뽑는데 네 가지만 된다라는 얘기가 된 겁니다. 똑같이 다섯 개 중에 이번엔 세 개를 뽑아요. 세 개를 뽑으면 세 개의 합이 육 이상이 돼야 된대. 그쵸? 예를 들면 이, 삼 이런 거 되는 거야. 그쵸? 이거 어떻게 세면 될까? 이것도 세는 게 훨씬 편해 보이네요. 어떻게 뽑으면 될까? 일, 일, 이 이거 안 되죠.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이거. 됐죠? 그러니까 뭐 일, 일, 삼 이것도 안 돼. 그쵸? 근데 일이 두 번 들어간 건 일단 맛이 갔고 일, 이, 삼부터 가능한 건데, 그쵸? 일 뽑는 게 뭐예요? 일, 이, 삼 조합 만들려면 어떻게 돼야 돼? 합을 육을 맞추기 위해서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뭐 한 개 중에 하나니까 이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죠. 일, 이, 삼 뽑는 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삼 하나 있죠. 이, 삼 하나. 이 네 가지 경우에 이, 삼 하나 있고 또 있어요? 없죠? 없어요. 합이 육이 되는 경우 그 이상을 만드는 경우는 더 이상 없다. 그래서 다섯 가지다. 이렇게 돼. 이게 세는 게 나아 보이네요. 그래서 십육분의 십일 곱하기 오 씨는 십이고 십육분의 오 곱하기 이건 또 십분의 오 이렇게 되시는 거죠. 약분을 좀 쳐보면 사십분의 십일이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커? 그 다음에 이건 이분의 일이니까 삼십이분의 오야? 뭐야? 이거 맞아? 계산하면 맞게 하고 있는 거 맞아? 맞아? 몰라? 맨날 몰라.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제가 뭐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사십분의 십일 플러스 삼십이분의 오분의, 그쵸? 틀린 거 없죠? 사십분의 십일이라고? 야, 최소 공배수도 어렵다 이거는. 이거 맞아 답이 이거? 답이 얼마 나오니?
백십삼이요.
아니 뭐분의 뭔지를 얘기를 해줘야지. 백십삼이라고 그러면 어떡해. 오야, 최소 공배수도 얼마를 곱해야 돼 이거? 되게 큰 건 맞는데 사십이, 이, 세, 팔, 오, 사십이고 이거는 이가 다섯 개니까 삼십이 곱하기 오가 얼마야? 백육십을 곱해야 돼? 분자분모에? 백육십 곱하시면 사십사, 백육십 곱하시면은 이게 얼마 곱한 거지 여기다가? 백육십이? 오를 곱한 거지. 이십오. 백육십 곱하면 사십사. 하, 맞나? 육십구분의 사십사? 이게 약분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백십삼 맞네. 어, 이렇게 나와. 어, 야, 숫자 너무 이상하게 줬다, 이거. 영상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 됐죠? 이거 뭐 할만하네요. 말만 되게 길지.
아, 또 주머니야. 주머니 A에는 이, 이, 삼이 있고 주머니 B에는 뭐 많아 갑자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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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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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이 있다. A에서 공을 꺼내 주머니 B로 넣은 뒤 주머니 B에서 세 개를 동시에 꺼낼 때 삼의 배수. 아니, 삼의 배수 너무 많이 나온다. 솔직히 수특에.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이 있었나? 주머니 B에 넣을 거예요. 그럼 이가 뽑혀서 넘어갈 수도 있고 삼이 뽑혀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주머니 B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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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이야. 첫 번째 이가 넘어가는 경우입니다. 삼분의 이의 확률이죠. 삼분의 이의 확률로 일단 이가 넘어가요. 이가 넘어가면 이렇게 됐을 겁니다. 됐죠? 여기서 세 개를 뽑는데 삼의 배수가 돼서 이거 너무 많이 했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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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괜찮아. 그쵸? 그 다음에 일, 이, 삼. 이건 사건이 세 개라는 거야. 일, 일, 이 뽑는 게 한 가지는 맞아. 그리고 이, 이 뽑는 것도 한 가지는 맞아. 그럼 일, 이, 삼 뽑는 건 어떻게 뽑아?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한 개 중에 하나야. 서로 다른 걸로 봐야 돼. 그래서 아홉 가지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일이 되는 거야. 그거 말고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어요. 세 개 뽑아서 삼의 배수 만드는 과정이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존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게 열한 가지예요. 그럼 몇 개 중에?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열한 가지만 인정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A에서 삼이 넘어가요. 이건 당연히 삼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삼이 넘어갔어요. 됐죠? 여기서 세 개를 뽑아서 삼의 배수를 만드는 경우, 일단 전체 경우는 일곱 개 중에 세 개가 맞고, 이번에는 일, 일, 일 괜찮아. 이, 안 돼. 삼, 안 돼. 같은 거 세 개는 분명히 안 되고, 역시 일, 이, 삼 타입밖에 안 됩니다. 일, 이, 삼 타입은 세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예요. 그럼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의 확률이 되는 거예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죠. 열아홉 가지야 이게?
두 개 중에
아, 미안해. 이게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네. 아휴, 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십삼? 이것도 숫자 그지 같은데? 됐죠? 사건 아니야. 시행이야. 꺼내기만 한 거야. 그러니까 조건부가 아니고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기했던 것처럼 더하면 끝입니다.
칠십삼이 삼십오잖아요. 그쵸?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삼십오분의 십일과 삼분의 일 곱하기 삼십오분의 십삼이니까 아우 백오분의 이십이 더하기 십삼이라서 백오분의 삼십오 약분하면은 이십일분의 칠, 삼분의 일이요? 아, 있네. 삼분의 일? 네. 간단한데 레벨 쓰리가 더 간단한 것 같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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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그, 그나마 문제 같지. 응, 그렇지. 응. 봐. 요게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육 이상 백 이하의 자연수가 있어요. 일부터 n까지. n이 누군지를 몰라. 육부터 백 이상의 어떤 숫자, 칠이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고 백, 백이 될 수도 있고 뭐. 여기서 한 개의 공을 꺼내긴 꺼내는데 이의 배수, 짝수가 나오는 사건을 A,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하자. 만약에 선생님 이렇게 생각해봐. n이 육이야. 그럼 일부터 육까지가 있다는 얘기야. 여기서 짝수 몇 개예요? 절반 개. 그쵸? 세 개야. 삼의 배수는 몇 개예요? 삼하고 육 두 개야. 그치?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n이 결정됐을 때. 근데 이거 이제 일단 먼저 풀고 설명을 살짝 해보면, 야, 공배수 문제 되죠? 분명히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건 됐죠? 얘기를 좀 해봐야 돼. 근데 독립이 되려면, 두 사건이 독립이 되려면 A 교집합 B의 확률이 A 사건의 확률 곱하기 B 사건의 확률이 돼야 돼. 공배수야. 이의 배수이면 삼의 배수. 육의 배수인 것의 숫자가 이의 배수 숫자 곱하기 삼의 배수, 이런 의미야. 그러니까 n개 중에 한 개를 뽑는데 육의 배수의 개수가 n개 중에 이의 배수, n개 중에 삼의 배수, 이렇게 되신 거야. 지금. 그래서 n 하나는 약분을 한다 치고 n을 곱하시면 그 정해지지 않은 숫자 n 곱하기 육의 배수의 개수가 이의 배수의 개수 곱하기 삼의 배수의 개수, 인수분해 문제로 바뀐 거예요. 이게. 근데 보세요. 이거 무조건 이의 배수 곱하기 삼의 배수란테 이의 배수의 개수야, 개수. 삼의 배수의 개수야. 이 n, 일부터 n까지의 수, 일부터 n까지의 공이 있잖아요. 일부터 n까지의 공에서 이의 배수가 몇 개냐, 삼의 배수가 몇 개냐의 곱이 이 육의 배수의 개수도, 이것도 개수야. 육의 배수란 뜻이 아니고 n 곱하기 육에서 일, 칠 하면 얘들은 독립이 되는 거야. 일, 칠 하면. 일, 칠 안 하면 독립이 아니란 얘기거든요. 이걸 일일이 다 n이 육, 칠, 팔, 구, 십 다 해볼 수가 없어. 당연히 너무 케이스가 많으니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개수라는 거야, 개수. 선생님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n이 육의 배수면, n이 육의 배수면 됐어요? 그럼 육의 배수에다가 뭘 곱하는 거야, 이거? 곱하기 숫자를 좀 맞춰봤으면 좋겠네. 미지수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선생님은 지금 n이 육의 배수일 때 육의 배수가 아니라 일이 남을 때, 이가 남을 때, 좀 원칙엔 좀 어긋나지만 학생들이 풀기에 좀 편한 방식으로 보고 있어요. 됐죠? 떨어질 때부터 오가 남을 때까지 여섯 개의 케이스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육의 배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야, 잘 생각해봐. 숫자가 육 케이야, 육 케이. 육 케이면 육의 배수가 K가 있다는 얘기야. K가 일이면 육까지란 얘기 아니야. 그럼 일부터 육까지 육의 배수는 육 하나야. K가 이면 십이야. 일부터 십이 중에서 육의 배수는 육, 십이 두 개가 있는 거라고. 요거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때 확정적으로 n 곱하기 n 곱하기 육의 배수가 K개란 뜻이야. 그쵸? 이해됐어요? 그때까지, 즉 n이 육 케이가 됐을 때 이의 배수는 몇 개야? 그걸 세야 돼. 그걸 세야 돼. 그 세기가 너무 편해. 몇 개야? 야, 일부터 육까지 K가 일이면 이의 배수가 절반 개인 세 개가 나오고, 절반 개. K가 이라서 일부터 십이까지면 이의 배수는 여섯 개가 나와, 절반 개인. 즉 육 케이라는 n이면 이의 배수가 삼 케이개가 나오는 거지, 개수가. 그쵸? 삼의 배수는요, 그럼 반대로 이 케이개가 나오게 되겠지. 요거야, 요거. 좌변도 육의 케이제곱, 우변도 육의 케이제곱 성립을 하네. 이 두 사건은 독립이 맞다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부터야. n이 육 케이 플러스 일이야. 야, 하나 늘어났어. 아까 십이까지여서 k가 이면 이 십삼까지밖에 안 돼. 여전히 육의 배수의 개수는 k개야. 요거 이해되시겠죠? 그죠? 일이 늘어났다 그래서 육의 배수가 되면 육이 더 늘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개수가 하나 더 나오는 건데, 숫자 일만 늘어났으니까 보세요. k가 이면 십이, 일부터 십이까지, 그치? 몇 개야? 육의 배수가 k개야. 근데 십이에다 일 더해서 십삼까지밖에 안 돼서 여전히 육하고 십이 두 개밖에 없어. k개밖에 없는 거야. 개수가 안 늘어나. 여전히 k개야, 좌변은.
그럼 일 늘어나는 거야. 일 늘어. 십삼까지 이렇게 느낌이 되는 거야. 여전히 짝수의 개수는 몇 개야? 여전히 이 케이 개야. 삼의 배수도 더 늘어나진 않아. 차이가 없어. 어, 여전히 삼 케이 개 곱하기 이 케이 개야. 이거 얘랑 같지 않습니다. 서로 독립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럼 선생님 이거는요? n이 n 곱하기 이거야. n이 육 케이 플러스 일이야. 육 케이 플러스 이야. 여기서도 육의 배수의 개수는 늘어나지 않아. 십사까지 됐다 그래서. 그쵸? 육의 배수의 개수가 늘어나진 않아. 아까랑 똑같아. 여기 안 늘어나 전부 다. 육의 배수의 개수는 안 늘어난다. 요거 이해된 사람? 이해됐어요? 여기 좌변은 육 케이 플러스 삼 곱하기 k, 육 케이 플러스 사 곱하기 k, 육 케이 플러스 오 곱하기 육 케이 플러스 오 곱하기 k 안 늘어나. 육의 배수 개수는. 문제 됐어. 짝수는 하나 늘어났어 이제. 아까에 비해서. 그쵸? 아까 이거 십, 이거 봐봐. 십이, K가 이면 십이, 십삼. 짝수가 안 늘어나. 여전히 짝수는 절반 개야. 근데 십사까지야. 짝수가 하나 늘어나. 십사 되지. 그러면 짝수의 개수는 삼 케이 개가 아니고 뭐야? 이렇게 된 거지. 이의 배수의 개수는 하나 늘어난 거야. 됐지? 근데 삼의 배수는 늘어났어? 안 늘어났어? 아직 안, 등차 수열이야. 삼의 배수는 삼이 더 늘어나야 돼. 삼이 더 늘어나야지 삼의 배수도 한 개 늘어나는 거야. 이만 늘어나면은 삼의 배수가 늘어난 게 아니야. 삼의 배수 개수는 여전히 아까 거랑 동일한 거야. 그래서 전개해 보시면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인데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맞아. 독립이란 얘기야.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제 이해했어요, 여러분들. 이해됐나요? 세 개가 늘어났어, 아까 숫자에 비해서. 그럼 짝수도 한 개 더 들어갔고, 아까에 비해서, 아까들에 비해서 삼, 짝수도 하나 늘어, 삼의 배수도 이제 하나 더 포함됐다는 얘기야. 하나씩 늘어난 거야. 그래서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케이인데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오 케이에다가 일도 들어가. 에, 안 돼. 독립이 아니야. 성립을 안 해. 이제 이해되셨을 것 같아. 안 늘어나, 얘는. 짝수는 한 개 더 늘어났어, 아까에 비해서. 짝수가 더 추가된 거니까. 근데 삼의 배수가 아직까지 한 개 더 추가되진 않았어. 전개해보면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인데 육 케이 제곱이 있는데, 예, 넘어갔죠. 안 돼요.
짝수 안 바뀌었어요. 짝수 안 바뀌었어요. 아직까지. 육의 배수도 늘어났어요? 안 늘어났어요? 안 늘어났어요. 아, 삼의 배수도 늘어나진 않았어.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안 맞아요. 이것도 안 맞아요. 그래서 되는 거는 저거 두 개일 때예요. 두 개일 때. 됐죠? n이 육의 배수일 때랑 육의 배수 플러스 이가 될 때. 이렇게가 서로 독립이 된 거죠. 그럼 육의 배수가 몇 개예요? 육 이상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육의 배수는 몇 개야? 육부터 포함되는 거니까 열여섯 개가 맞아. 육 곱하기 십육 하면 구십육까지 가니까 이런 n의 종류는 육, 십이, 십팔 해가지고 구십육까지야. 개수가 몇 개? 열여섯 개야. 저 열여섯 개 괜찮아요. 이 케이스도 괜찮죠? 그쵸? 똑같아. 개수 열여섯 개야. 구십팔까지. 팔부터 구십팔까지. 등차수열이니까. 똑같이 열여섯 개야. 됐어요? 그럼 그런 n의 개수, 이게 답이 삼십이에요? 아, 삼십이 가지 이렇게 나오죠. 이 숫자랑 이 숫자는 같을 수가 없어. 육으로 나눠서 떨어지는 숫자랑 육으로 나눠서 일 더해야 되는 숫자랑 같을 수가 없으니까 배반이고. 개수만 구하면 돼. 근데 이게 조금 처음에 개념 잡기가 약간 좀 난해했긴 했겠네. 그래서 기준이 공배수였던 육이었던 거죠. 그죠? 육의 배수의 개수. 그쵸? 걔가 누구냐? 몇 개냐? 근데 그때까지의 이의 배수는 몇 개고 삼의 배수는 몇 개냐? 그 개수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였어. 그래서 그때 그래서 n이 육의 배수일 때, 육의 배수에서 일이 남을 때, 이가 남을 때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그때마다 육의 배수는 몇 개냐? 그때까지의 삼의 배수는 몇 개, 이의 배수는 몇 개냐, 삼의 배수는 몇 개냐 이 얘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걸 연계로 낸다 그러면 이 방식을 낼 확률이 높아. 저 방식을. 그래서 이 문제를 그대로 낸다는 뜻은 당연히 아니고 방식을 낼 확률이 높다. 요 생각은 좀 하셔야 된다. 다르게 푸는.